어, 방송을 할까 지금 뭐 크게 뭐 좀 할 게 없어 갖고 그냥 그 저도 이제 좀 재료가 좀 고갈이 되네요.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제 지식이라는 게. 근데 이제 지금 새벽 세 시에 일어나 가지고 지금 밤 아홉 시예요. 근데 지금 그 사만강이나 모래장에서 이제 두 시간 반 만에 거의 세 시간 만에 상차해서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어, 힘들기도 힘들고, 와, 진짜 이게 그 진짜 과잉 공급이에요. 과잉 공급. 차가 이 물량은 옛날에 비하면 진짜 많은 거거든요. 솔직히 모래도 많이 오-, 많은 편이고, 근데 지금 차가 너무 과잉 공급이 돼 있어 갖고 이게 지금 상상할 수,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차가 너무 많아요. 아마 지금 이 추세로 가면은 지금 아마 좀 다 힘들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이제 할부 있는 차들, 이제 할부 있는 차들 이제 다 힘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이게, 아, 진짜, 자, 뭐 세륜기가 이 정도 뿌리면 신발까지 다 젖거든요. 차가 얼마나 서 있나 볼까요? 아, 차가 어디까지 서 있나 보자고요. 아, 이건 참, 이게 일을 하는 건지 참. 아, 야, 많이 짧아졌네요. 저는 저쪽 저 신호등 있는 데까지 서 있었는데 아홉 시입니다. 아홉 시. 아, 아홉 시에 이제 좀 많이 힘들고 하니까 이 좀 저도 저 좀 뭐라고 말씀드려야 하나, 좀 재밌게 운전해 봐야겠죠. 음, 이제 슬슬 달려볼까요? 여기선 달리지 말고, 아, 고속도로 가서 달려야겠어요. 고속도로 가서 달려야지요.
톤수가 사만 감게 지금 모래가 많이 무거워요. 지금 세척 자체가 잘 안 돼 있어 갖고 무게가 좀 나가거든요. 무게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팔 점 일, 십팔 톤, 구 톤. 작업은 이렇게 야간에 하는 게 맞는 거죠. 그래야지 교통 흐름이 많이 방해가 안 되겠죠. 이게 좀 운전 스킬이라는 거 자체도 어, 좀 연장이 어느 정도 좀 이게 좀 부드럽고 따라주고 그러면 그 스킬 쓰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근데 이제 그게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나이가 들거나 차가 뭐 이제 그랬을 경우에 아, 이 우도 아저씨가 짐을 얼마나 실으셨는지, 아, 비상등 한번 켜주면 고마운데 비상등을 안 켜네요. 대략 짐이 그 정도, 그러니까 지금 팔 톤 사백, 뒤에가 구 톤씩 걸려 있고 십팔 톤, 대략 한 사십 톤, 사십일 톤 되겠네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십팔 루베가 맞죠. 이십칠 톤 넘으니까요. 예, 샤시를 구입하시거나 이러실 때 꼭 그 공차 중량을 확인하세요. 음, 나중에 아마 법이 더 강화가 되고, 아, 자전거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나도 이 아저씨 양심 있네. 반사경 붙여놨네요.
자, 이제 고속도로니까 초입이니까 한번 힘 한번 써볼게요. 오랜만에 또 이런 소리 같은 소리가 좀 들어보고 그래야 재밌지요. 이 운전하는 재미가 있지. 이 소리도 못 들으면 진짜 힘들어요. 이런 맛이라도 있어야지 운전하는데. 또 하필 또 앞에 경찰차가 <laughs> 있으시네. 아, 뭐 힘쓰는 데는 어차피 승용차하고 저희하고는 차이가 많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힘을 써도 짐 싣고 승용차를 어떻게 잡겠습니까? 아, 눈부셔. 이 중립은 그 옛날 스틱을 생각하시면은 클러치를 기아가 계속 들어가 있으면은 그, 그 클러치 구라지방을 계속 밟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클러치를. 그래서 이제 thrust 베어링이나 뭐 앞에 메-, main shroud 베어링이나 뭐 이런 쪽으로 데미지 많이 주거든요. 그래서 항상 출발하실 때만 기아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한번 소리 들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기분 풀리네. 아이고, 이런 거라도 안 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여요. <laughs> 가끔씩 이렇게 한번 해줘야 재밌어요.